자, 오늘의 시원한 이슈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요, 길고양이들의 사료를 챙겨주는 일명 캣맘 때문에 피해를 호소하던 한 편의점 사장이 결국 똑같이 복수를 해줬다는 사연이 전해지면서 화제입니다. 자, 최근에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인데요. 여기 나와 있는 내용에 따르면은 동네의 유명한 캣맘이 새로 생긴 편의점 주변에서 고양이들의 밥을 주며 사료를 건들면 법적 조치를 하겠다라는 팻말을 붙여놨다고 합니다. 이에 편의점 근처에는 고양이들이 깔렸고 피해를 본 편의점 사장은 수차례 캣맘에게 항의했지만 소용이 없었다라고 합니다. 말로 안 되자 편의점 사장은 결국 행동으로 보여주기로 했다고 하는데요. 당시 캣맘은 근처 단독주택에 거주했고 이에 사장은 그의 집 앞으로 가서 주변을 둘러가며 고양이들의 밥을 놓았다고 합니다. 생선 대가리며 참치캔으로 도배를 해놓으셨다. 담요 또한 넣어주고 건들면 강력한 법적 조치하겠다는 팻말까지 붙였다고 하네요. 라고 하면서 내용을 전했는데요. 이후 캣맘은 편의점 사장을 찾아가 고양이 밥을 던지며 화를 냈고 편의점 사장은 절대 치울 수 없다는 입장을 보이면서 결국 경찰까지 출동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편의점 사장님 파이팅! 이라고 남기면서 글을 마무리했는데요. 이를 본 네티즌들은 여러 가지 내용의 댓글을 남겼습니다. 캣맘 물건 치우는 거 그냥 물건 치우면 된다. 그러고 신고하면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주면 끝난다. 고양이를 보호하는 건 좋지만 남한테 민폐 끼치면 안 된다. 자기 집은 되고 왜 남의 영업장은 가능하냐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길고양이 밥자리를 설치하는 장소가 본인 소유의 땅이 아니라면 문제점이나 갈등이 발생할 수 있기에 해당 장소의 소유자나 관리자의 사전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의 한 줄 브리핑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브리핑, 거울 치료가 답이다. 자, 여기서 잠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뉴스 보는데 갑자기 이게 뭐야 하실 건데요. 무료고 뭐고 난 싫다 하시는 분들 그냥 넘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딱 일 분만 집중해주세요. 왜냐면은 지금 화면을 보고 계신다면 이미 여러분들은 삼십 초 시청을 하셨다라는 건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영상 시청만 하셔도 무료로 바로 보내드립니다 라고 나와 있죠. 어떤 것을? 바로 만 원만 사두시면은 삼백억 부자 될 코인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맞습니다. 조금 오버했어요. 하지만 이 정도로 크게 수익폭을 가져가실 수 있는 코인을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여기서 대부분 모든 분들이 그러실 거예요. 왜 이걸 무료로 주지? 라고 하실 텐데 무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으니까 그게 사소하지만 얼마나 귀찮은지 알고 있기 때문에 감사하다는 의미로 구독자분들에게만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도 난 무료 싫다 하시는 분들 얼마든지 넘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이미 삼십 초 시청하셨고 아깝잖아요. 그쵸? 자, 큰 거 하나 온다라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렇듯 주식과는 다르게 코인, 특히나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올라갈 수 있는 그 폭이 상당합니다. 보세요. 지금 만 이천 퍼센트. 근데 이게 오히려 떨어진 겁니다. 한두 달 전만 했을 때도 이미 삼만 퍼센트가 넘었던 코인이에요. 자, 뉴스나 기사를 보시게 되면은 큰손 블랙록, 그레이스케일, 이번엔 땡땡땡, 트럼프 유죄 판결 후 정치 밈코인 땡땡땡 급등, 사십팔 시간 만에 아홉 배 급등한 수상한 코인, 비트코인 거래량 추월한 상장 첫날 오백 퍼센트 폭등한 이 코인, 비트코인 etf 국내 운용사 새 먹거리 십조 원 시장 온다, 땡땡땡 하루 만에 천칠백칠십오 퍼센트 폭등한 이 코인. 자, 트럼프 추정 주소 보유 암호화폐 가치가 천만 달러가 돌파했어요. 이게 지금 하나로 백사십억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국가부도 위기에도 존버, 대반전 벌어진 엘살바도르. 자, 이렇게 상승장이던 하락장이던 간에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은 언제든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제가 또 두 가지나 가져왔어요. 이 중에서 가장 크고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으로 추천을 드릴 거고요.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미 조금 조금씩 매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대박인 건요, 거래량이 나오기 지금 시작을 했는데 이평선까지 정배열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고래들 또한 매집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근데 얘네가 과연 멍청해서 이렇게 그냥 담고만 있을까요? 아니죠. 얘네는 생각보다 영리합니다. 자기들이 이익이 된다라고 생각하면은 앞뒤 안 보고 달려드는 애들이 고래, 즉 기업, 기관, 세력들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난 뒤에는 특히 이 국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설거지를 해버리죠. 그래서 아직 사람들이 잘 모르는 코인으로 가져온 거고요. 이거 적어도 두 달에서 세 달 뒤에 대선이 코앞으로 다가왔을 때 사람들이 좀 많이 알게 될 겁니다. 자, 하락장인데 암호화폐 큰손들이 땡땡땡 사는 이유는 대박 수익률 사천오백 퍼센트. 자, 과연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일까요? 자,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딱 두 글자 완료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코인명, 매수가, 매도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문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두 분이 아니라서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지금도 현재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 개인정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가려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지금 당장은 하고 싶지 않은데 또는 나는 주식 빼고는 해본 적 없다라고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제가 딱 수익 드실 정도만 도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궁금해서 또는 한번 구경이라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여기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그냥 딱 두 글자 완료, 나 시청 완료했다 이렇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